맞네.
Parking? Parking 좀.
あ、おとな、お泊まり。
お泊まり。
あ、お名前は。
はいはい。야, はいはいはい。
えっと駐車場いっぱいなんで、ナンバー、あの、 parking number two。
Yes. 파렌스 오노야라는 료칸입니다.
오른쪽이 여- 여탕이고 왼쪽 깊숙한 곳이 남탕. 네. 뭐 드링크바 이용은 여섯 시까지라서 하고 정원이고요.
네.
이쪽 야외 온천은 이쪽 오른쪽 샛길에 빠져서 들어가시면 되고요.
네. 몇 시부터예요, 조식?
조식은 일곱 시부터 여덟 시 삼십 분까지 입장.
입장. 오.
들어가세요.
야.
들어가세요.
여기 다, 다 모이세요.
뭐야?
집합. 다 집합.
나 방 잘 구했지?
어, 진짜 잘 구했다. 자.
누나 좋다. 이렇게 다, 다 있으니까 좋다요.
어. 자, 지금부터 복불복 게임 하겠습니다. 가위가위보에서 이긴 사람부터 자리 선정하는 거예요.
어디가 좋을까?
자, 가위가위보 할게요.
어디 하고 싶어?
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이긴 사람 먼저 하는 거야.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 가위바위보. 어, 이게 우리 셋, 우리 셋. 가위가위보.
아니 얘 졌잖아.
일 등 이겼어. 일 등 가위바위보.
일 등.
이 등.
이 등.
아, 둘이 해, 둘이.
가위바위보.
자, 태순이 어디?
야야 신발 신발.
잠깐만. 가져와야지. 하나, 둘, 셋, 셋, 넷, 다섯.
나는 자기 오 초 시간 있습니다.
아, 빨리. 오, 빨리 빨리.
시작.
오, 사, 삼,
빨리
나는 코, 코브라서.
이, 일.
여기, 여기 잘까?
거기. 오케이. 아니지, 나야. 그 다음에 어. 어머님 죄송합니다.
바꿀 수 있어, 나중에.
어, 어디 잘
저 여기 잘게요. 여기 어머님 하세요.
응.
<laughs> 아, 오케이.
자, 끝.
제가 어머니 배려해드렸어요.
엄마, 우리가 배려 침대도 엄청 크네. 그렇게 둘이 자도 되겠는데?
네.
싫어. 그렇다고 둘이 자고 싶진 않아.
그리고 봐봐.
와.
view 끝내줘. 강도 보이고.
오, 좋은데요?
좋지?
네.
야, 태순아 신발 갈아 신어. 어. 아, 여기다가 이제 나막신을 신어야 돼. 나막신은 여기에. 나막신 신어보세요. 신데렐라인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음, 딱 맞는군요. 내가 신데렐라가 맞는군요.
걸어봐, 엄마.
지금부터 패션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참가자, 세종에서 온 사무라이 키.
영어 일, 일 한마디 정도는 해야지.
응?
술과 노래 그리고 골프를 사랑하는 한 남자 <laughs> 에스케이 김.
아, 오늘 가족과 이렇게 즐거운 여행 와서 너무나 좋습니다. 아, 오늘 화이팅!
화이팅! 자, 다음으로 또 세종에서 출마한 하야코 영희. 영희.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노래 없이 못 살아서 노래방을 직접 하는 여자. 술이 많은 여자.
술꾼의 와이프 킴.
영희 반석동 노래방은 내가 꽉 잡았다.
이 번.
자, 삼 번 나오세요.
자, 다음 성남에서 온 기무라 뿌니.
귀요미.
남에서만 해줄까? 고닌데스 다섯 명입니다. 나마 나마비로 후타츠 산츠 요츠 구다사이 오네가이시마스. 하이.
잘한다.
저리 가 옆으로.
태순이 저 다리고야.
<laughs> 다음 신림에서 산신령이 되어 세종으로 돌아온 나카무라
태순데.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내가 아는 일본어는 유길종에게 배웠다. 기호 오 번 유기르점.
브라질!
이거 뭐야? 구두주걱이야?
사무라이.
아!
하!
아! 아! 삐뽀 삐뽀 뽀 삐뽀 뽀 삐뽀 삐뽀 뽀 삐뽀.
여기 앉아볼까? 여기 앉아서 커피 한잔 할까? 세 자리 있나?
나 초록색.
맛없어? 이제 온천하기 전에 여기서 아이스크림 공짜로 먹을 수가 있는데 이거는 그냥 얼음맛 아이스크림? 네, 별로 맛이 없어요. 이 온천 view가 엄청 좋다고 하는데 기대됩니다.
그거는 여기서 왼쪽으로 가는 게 남탕인 거야.
아, 거기 두 분, 자, 여자 두 분 거기 서보세요. 들어가시기 전에 자.
손 모으고 앞으로.
어, 됐다. 이쁘다, 이쁘다.
이렇게
어, 예쁘다, 이쁘다. 이쁘다.
찍고.
자, 잘 갔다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 우리도 잘 갔다 올게. 안녕.
잘 가라. 잘 가. 안녕.
네. 자, 이제 저희 남자들의 세계.
음.
아, 여기가 남자. 아버님, 아버님, 몸 담그고 일로 와보세요. 이, 일어서면은 여기 다 촬영됩니다. 조심해요.
일어나면 안 되고.
네, 일어나면 큰일 나요.
큰일 나.
일어나면은 <laughs> 방송 불가.
어.
나오는 건가?
아. 저희밖에 없어서 잠깐 촬영하는데, 아, 이 야외 온천 너무 좋네요.
아, 예.
좋죠, 아버님?
어, 너무 좋네.
너무 좋. <laughs>
<laughs> 너무 좋아.
가시지요. 옛날에?
이거한테.
진짜 개운하다, 그죠?
어, 아우 좋다.
아,
아니요, 지금 컨디션이 텐션이 올라.
올라와서 샤워하고 나면은 원래 약간 리프레시가 되잖아.
음.
경민아직 안 나왔겠죠?
네.
<laughs> 자, 이제 저녁을 먹으러 가볼까요? 저녁 어머님 저녁 이거 뭐라 그랬죠? 오늘 먹는 저녁?
뭐라 그랬어요?
<laughs> 가이세키.
다이스키?
가이세키.
다이새끼?
응.
다이새끼?
응?
<laughs>
<laughs> 뭐라고요?
네, 이쪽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어휴. 설명드릴게요. 보통은 요 왼쪽에 있는 삼각 그릇부터 드시면 되는데요. 이게 호두로 만든 두부고요. 그 다음은 오른쪽으로 가시면 파란색 그릇에 다른 요리들이 이렇게 올라가 있잖아요. 그리고 왼쪽부터 가리비하고 명란하고 오래 만든 음식이고요.
네. 뭐 이거?
그 다음에 은어조림이고, 그 다음에 새우고요. 그 다음에 오리고기하고, 그 다음에 사시미 드시는데요. 새우하고 참치하고 도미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많이 드세요.
네. 정미가 특별히 신경 써서 여기를 딱 예약했어요.
고마워요.
고르고 골라서 진짜 막 한 오십 군데 찾아봤을걸요?
좋아요. 어. 음,
그래서 선정한 곳이랍니다.
음, 수고했어요.